봄날 같은 나이, 중년의 싱그러운 나이를 즐기게 하소서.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십의 나이에 삼십 세 청년을 보면 참 싱그럽다 여겨집니다. 칠십의 나이에 오십 세 중년을 보면 멋진 나이라 생각합니다. 지나가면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것을 정작 그 나이에는 그것을 모릅니다. 이제 중년의 나이가 얼마나 멋지고 싱그러운 나이인지 알게 하소서. 내 나이 칠십 되기 전에 이 나이를 감사하고 누리게 하소서. 과거와 비교해서 늙었다 여기지 않고 미래와 비교해 젊다 여기게 하소서. 죽음에 비한다면 지금은 봄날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부르시든 상관없이 오늘을 봄날처럼 살게 하소서. 시간이 많이 지나갔으니 더욱 나를 사랑하게 하소서. 살아갈 날이 줄었으니 더욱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살게 하소서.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